시어머니가 평생 청소부였다는 걸 아는 사람들 앞에서 체면이 서겠어요? 이 집에선 이제 어머니 모시기 싫어요. 요양원에 가시는 게 좋겠어요.
어머니,
준호가 다가가려 했지만 서연의 시선을 의식해 멈칫했다.
제가 서연이한테, 아니, 음.
아니다.
말순의 목소리는 단호했다.
이미 결정된 것 같으니까 내가 나가마.
삼십 분 후 말순은 작은 보따리 하나를 들고 방에서 나왔다. 평생 모은 옷가지와 생필품이 그 작은 보따리에 다 담겨 있었다. 말순은 지하철역 근처의 이십사 시간 찜질방 앞에 서 있었다. 현금은 십이만 원이 전부였다. 찜질방 입구에서 망설이고 있을 때 목에 걸린 목걸이가 눈에 띄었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건네준 것이었다. 전당포에 들어선 말순.
이걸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
말순은 조심스럽게 목걸이를 내밀었다.
할머니, 이게 어떻게 손에 들어온 거예요?
네. 남편이 준 건데.
남편분이 어떤 일을 하셨죠?
건설 현장에서 마기를 했어요. 왜 그러세요?
과연 말순의 목걸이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? 뒷내용이 궁금하다면 아래 화살표 표시를 눌러 감상하세요.